큐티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좀 통증이 적고 접근 가능하고 접근이 쉽고 환자들이 느끼는 부담감이 굉장히 낮고 바로 그날 당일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그런 점들이 환자 입장에서도 그렇고 시술자 입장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부담이 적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개인 위생이나 소독, 일회용품 이런 거에 대해서 환자들도 그렇고 병원 식구들도 그렇고 조금 예민해져 있는 상태인데, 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회용 엠티에스가 시린지에 일체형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환자 눈앞에서 재개봉을 해서 어, 모두 다 이제 환자분을 위해서 시술이 다 들어가는 제품이다 라고 하고 그렇게 개봉을 해서 보여드리면 훨씬 신뢰도나 만족도가 음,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그 스킨 부스터와의 차이점은 보통 이제 어, 용, 용량이 한 삼 씨씨 내외, 뭐 많아야 사, 사, 오 씨씨 정도 되는데 이 큐티셀 블랙라벨 같은 경우에는 syringe에 십 씨씨 용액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다른 제품에 비해서 한 두세 배 정도 많은 양이 이, 들어가 있고, 그 엠티에스라는 시술 기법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로스가 양으로 인해서 조금 어느 정도 커버되는, 음, 효과도 있고요. 또 이제 목까지 시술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저희 내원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목까지 같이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스킨부스터를 선택하고 이제 고려하시는 고민들이 다 공통적으로 잔주름이나 모공, 피부톤, 피부결 개선, 그다음에 보습 이런 공통적인 고민들을 가지고 계신 노화를 걱정하시는 분들한테 일 차적으로 권하고 있고요. 이제 그 이외에도 조금, 음, 데미지가 예상되는 시술을 할 경우에 그런 환자분들한테도 병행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 핵심 성분 중에 하나가 이제 섬유아세포 배양액이라는 성분이고, 이제 이 성분 같은 경우에는 그 자체 의약품 지엠피 시설에서 음, 만든다고 해요. 그래서 조금 신뢰도가 높은 편이고요. 그다음에 이 에스-, 에스테판 그 십 씨씨 syringe 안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섬유아세포 배양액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게 핵심 성분이라고 될 수 있고, 그게 하는 역할은 이제 손상된 피부, 노화된 피부에서 그 콜라겐이나 엘라스틴을 조금 더, 어, 재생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성장인자들을 다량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전반적인 피부 노화를 예방을 할 수가 있고 조금 더 개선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섬유아세포 배양액 이외에도 그 피부 탄력을 좋아지게 하는 프로콜라겐 일형이나 아니면 파이브로넥틴 등이 다수 함량이 되어 있어서 전반적인 피부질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네, 오늘은 큐티셀 블랙라벨 시술에 앞서서 combination 시술로 잘, 제일 적합한 색소 레이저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한 레이저는 노블린 레이저고요. 천육십사 파장이랑 칠오오 파장 둘 다 사용해서 먼저 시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그 칠오오 파장을 이용해서 색소 치료를 할 건데, 훨씬 더 erythema가 많이 생기고 dermal, epidermal damage가 많이 생기는 시술이기 때문에 칠오오 파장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큐티셀 블랙라벨 광학 시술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큐티셀 블랙라벨 엠티에스 시술을 시작, 시작할 건데요. 여기 이제 micro needle이 한 오백사십 개 정도 달려 있어서 이제 pumping을 하면서 시술을 진행할 겁니다. 먼저 피부에 스크래치가 나지 않게 용액을 먼저 충분히 도포를 시킨 다음에 롤링을 세게 시작할 겁니다. 롤링을 지속하다 보면 이렇게 바로 mild erythema가 생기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하면서 뭐 주의사항은 특별하게 없는데요. 이제 너무 이제 드라이한 스킨에 바로 롤링을 하다 보면 스크래치가 날 수가 있어서 충분히 도포한 다음에 이렇게 꾹꾹 눌러서 시술해 주시면 됩니다. 사실 지금은 목은 마취 연고를 도포하지 않은 상태에서 시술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큰 통증을 느끼진 않은 편입니다. 환자들 굉장히 대부분 다 편안하게 시술을 받는 편이고요. 특히 목 같은 경우에는 erythema나 스크래치가 조금 잘 생기는 편이기 때문에 조금 주의해서 시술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십 씨씨 중에 남은 용액 같은 경우에는 한두 가지 정도의 흡수를 도와주는 장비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